오! 오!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떡해! 우리의 우정을 다지는 그런 뻔한 말들을 쓰지 말자 하면서 <laughs> 민트 색깔! 음. 오늘은 아직 이월이에요. 그래서 친구들이 카카오톡으로도 선물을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어, 생일 주간에 만났었던 친구들한테 받은 선물이랑 카카오톡으로 보내준 선물들 같이 언박싱 해보고 구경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어, 언박싱 해볼 거는 음... 이거? 친구가 이제 건강을 챙길 나이라고 보내줬던 비타민? <laughs> 제가 알기로는 이게 립밤이었나? 그랬는데 헉, 귀여워! 그대로 샤넬 쇼핑백이었습니다. 어? 여기 파우치에 담겨서 왔네요. 음, 귀여워! 저는 구백십사 번으로 받았어요. 구백십사 번. 음, 색깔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막 화장 진하게 안 할 때 두고두고 바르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탬버린. 요즘에 탬버린즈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. 그
Oh yeah.
다음에는 이거. 이거는 에스티로더 립스틱이에요. 완전 완전 예쁩니다. 지금 색깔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디얼. 이렇게 두 개가 담겨 있었어요. 이거 하나는 섀도우랑 립스틱.
이거랑 그리고 섀도우! 헉, 섀도우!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이거. 이거는 뭐냐면은 저 고등학교 때 친구가 한번 저희 집에 놀러 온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저희 집 냉장고를 보고 너무 아무것도 없다면서 좀 두고 먹으라고 짜잔! 세트를 보내주었어요. 이거 봐볼게요. 이렇게 편지지에 제 생일을 동그라미 쳐놨더라고요. 짠! 윤영이도 가지고 있는 옷인데 다른 색깔로 저한테 선물을 해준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같이 입고 놀러 가려고요. 민트 색깔! 저 이 색깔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그걸 또 알고 이렇게. 이런 것도 입어봐야지 되지 않겠습니까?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, 이번 봄에. 음. 완전 예뻐요. 다음으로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포장지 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어. 짠. 엄청 꽁꽁 싸매진. 오, 이거 뭐지? 아, 뭔지 알겠다. 친구가 아침에 가장 먼저 눈 뜨고 한 일이 저한테 카카오톡으로 선물을 보낸 거라고 했어요. 너무 고맙다고 했던 기억이? 어떡해. 그래서 저는 머그컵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오! 짱 예뻐! 색깔 너무 예쁘죠? 고마워. 그 다음은 나이키. 이거 제가 생일 파티 하면서 받았던 선물인데 너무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실 오늘 말고 한번 신었었어요. <laughs> 이렇게? 짠! 진짜 사실 이거 제가 신고 다시 넣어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 록시땅이라고 쓰여있는 거를 열어볼게요. 에?
오! 록시땅 카드. 오! 헉, 너무 예쁘다. 짜잔. 아니 이거 딱 열자마자 아로마 오일 냄새? 아로마 냄새가 막 이렇게 와가지고 엄청 향기가 좋다 이렇게 생각이 방금 들었고 잠 잘 자는 그런 걸 받았어요. 그래서 여기 안대도 있네요. 너무 귀여워. 이거 뿌-, 잘 한번 뿌려보고 잘게요. 그리고 또 이것도 이렇게 친구가 자기도 먹는 영양제라고 하면서 보내줬어요. 이거는 뭘까요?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. 이렇게 스티커랑 여기다 붙이는 건가? 멀티비타민 받았습니다. 아, 이제 또 건강을 좀 챙기긴 해야 되거든요. 이거 열어볼게요. 논픽션! 거래처 친한 언니가 보내준 선물이에요. 너무 좋아! 너무 예쁘다, 여기 패키지! 바디워시를 이번에 다 썼는데 마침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. 오, 우와. 이거는 수연이가 준 선물인데 어, 수연이가 이미 정말 많은 선물을 줬지만 선물을 더 주는 거예요. 그래서 혼자 뭐 이렇게 많이 준비했냐고 그랬죠. 이거는 티트리 hand wash. Hand wash를 마침 다 써가지고 이걸로 바꿔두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빗이랑, 저한테 맨날 빗 안 갖고 다닌다고 뭐라고 하거든요. 곧 여름이 다가온다면서 데오드란트를 <laughs> 잘 쓰겠습니다. 이거는 짜잔. 아, 우와! 어, 냄새 너무 좋은데요? 엄청, 엄청 커요, 진짜. 엄청, 엄청 커요. 이따가 한번 잘 씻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무신사 언니 오빠들이 이제 선물해준 선물인데요. 이거 이미 저희는 생일 파티 하면서 만났지만 그때도 안 열어봤어요, 일부러. 너무너무 기대를 하고 있는 선물이고 언니 오빠들이 항상 저를 많이 챙겨줘서 이번에는 언니 오빠들이 유튜브도 한다고 하고 아이패드도 사고 이래가지고 이거 매직 키보드를 선물해줬어요. 너무너무 잘 쓰겠습니다. 진짜. 와, 진짜 최고다. 대박. 와, 진짜 대박. 어, 어떡해 이제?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나 이거 부러뜨릴 것 같아. 어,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한번 이따가 연결을 해볼게요. 만나서 축하해준 친구들한테도 너무너무 고맙고 이렇게 만나지는 못하지만 카카오톡으로 선물 보내준 친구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오늘 이렇게 언박싱 한 것 외에도 기프티콘 보내준 친구들도 많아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었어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성이가 제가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이불을 사고 싶다고 말했었는데 생일 선물로 이 이불을 사줘가지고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지성아 고맙고 고마워. 음. 이렇게 딱 자석 이어버린다. 오! 미쳤어! 카톡도 돼요. 카톡도.
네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 그 녹번동에 그 집 보고 연락드렸거든요.
예, 예.
불광역에 그 아니요, 아니요.
아, 혹시 뭐 부동산이세요?
그냥 그냥.
<laughs> 이제 분리수거 하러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